주류냉장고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국산으로 제작되어 신뢰성과 내구성을 자랑하며 일 등급 에너지 효율로 전기요금 부담도 적습니다.
Artlist dot I O.
사이공엘위 넉넉한 용량과 아날로그 온도 조절 기능, 간접냉각 시스템이 탁월한 냉기 유지력을 제공하여 맥주, 소주, 음료수는 물론 야채까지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이동이 편리한 바퀴와 자동 닫힘 도어, 온도 센서 등 부가 기능도 갖추어져 있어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객들은 냉장 성능이 뛰어나고 소음이 적으며 친절한 배송과 서비스에 만족하며 재구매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가정이나 카페, 술집 어디서든 신뢰받는 냉장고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